그랬는데 이런 상황에서 또 야이백 야이백 704 이러면 나는 야이백이 이제 만약 저격이 아니라 이제 중전 라인을 붙는다면 그냥 나는 이제 그냥 구축 전차가 돼버리는 거야. 그냥 예를 들어서 요런 데 서가지고 그냥 알파딤이 좋아서 가는 것 같아요.
전차 기동.
얘는 그러니까 계속 느끼는 게 그거야. 목은 돌아가는데 목이 돌아가는 중형 전차인데 정작 플레이할 때 목이 돌아가는 게 별로 중요하게 없어요. 경전이 없네?
맞췄습니다.
야, 경전 이거 스텝에서 경전 2명 없이 시작한 거죠 이거. 야, 여기 밀리겠다. 바로 밀리겠다. 여기 큰일났다. 이거 중형 라인. 아, 이거 바쉐 바로 안 도와주면 큰일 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에임도 안 먹고 쏘는 건 맞고 정작 에임 다 모이면 안 맞아요. 아, 바샤 바로 내려갔다. 일단 바샷을 초기에 잡았네요. 이거 선택을 해야 돼요. 이쪽에 만약 적군이 없다고 판단하면 그냥 이쪽으로 그냥 쫙 뛸 것인지. 왜냐면 여기 위험하거든요. 지금 6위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아, 여기 위험하다. 여기 뚫릴 것 같다. 내가 보시기에는 지금 바샤 빼는 이유는 탄을 다 소모했기 때문에 빼는 거거든요? 이러면 떼어서도 죽었어요. <laughs> 나도 죽었고. 아씨, 아, 어디로 간 거야? 도탄도 아니고 또, 씨.
맞췄습니다.
오사 잡으려고 오죠? 바샤 빼? 이젠 안 돼, 이젠 안 돼. 무조건 빼야 돼. 무조건, 무조건 뒷걸음질이야. 이렇게 되면. 어? 잠깐만. 이거는 왠지 에임을 조여줘야 될 것 같은 각인데?
제대로 맞췄습니다.
아이고, 아파라!
Help! 아유, 죽진 않았어요. 죽진 않았어요. 저격으로 전환합니다. 지금 자주포들한테 미안하지만 자주포들 뒤에 숨어서 지원 사격해야 돼요. 오케이, 오케이. 막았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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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네. 다시 가요. 바샷이 장전 되자마자 바로 다시 뛰었네요. T49, 아, 이거 관통이다, 씨. 아! <laughs> 아, 뭐, T49가 뭐, 기동하면서 빗나간 거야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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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죽었다, 죽었다. 아, 씨, 이거 뭐 살아남을 수가 없겠다, 이거. 레오파가 잡아줘야지. 아유, 뭐야, 뭐야, 뭐야. 왜 못 썼지, 얘?
궤도 파괴.
아씨, 살았다, 살았다. 아우, 살았다, 씨. 근데 T45가 장전이 안 됐었나봐요. 장전 각이었는데. 타격가 나갔나? 일단 중전 라인도 이겼고, 아, 난 중형 라인 진 줄 알았는데 어떻게든 바샷 장전으로 다시 활약해주면서 이겼네요. 이거 수이로이한테 뚫렸어요. 수이로이 똥포로 뚫릴 정도예요, 얘. 그니까 T49 똥포로 뚫린다는 말이에요, 이 말은. 그니까 어떻게든 각 주려고 했잖아, 지금. 자, 아, 바샷이 1등이다, 이번 판은. 바샷이 다 했어요. 수고, 고생. 어이, 뭐야. 는 1등인데, 안해? 아, 바샷. <laughs> 아, 내가 이거 8tier인데 딜을 많이 해서 그랬나봐요.